아, 진짜. 어, 죄송해요. 잠시만요. 잠깐만.
아니, 별로 떨지도 않았어.
그게 아니라 조명 자체랑 이런 게 분위기 자체가.
아니, 별로 떨지도 않았어. 그때인데 사실 편집을 너무 잘해주신 거고 저는 그때 너무 긴장되고 너무 그 상황이 화도 나고 이래서 막 사실 욕도 했고요. 거의 뭐 눈물 콧물까지 다 쏟을 정도로 그렇게 울었는데 가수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무대 위에서 패닉이 돼본 게 정말 처음이었거든요.
아니, 방송은 저희도 봤지만 어느 정도 패닉이었는지를 좀.
네네. 일주일 동안 연습을 너무 해가지고 사실 목이 조금 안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무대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딱 올라갔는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아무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그랬는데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언제 시작할지 모르니까 계속 그걸 연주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었어요. 짱 하고 스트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진짜 지금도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이 자리에 내가 무슨 노래를 부르러 올라왔는지 그 약속이란 노래가 생각이 안 나고 가사도 생각이 안 나고 멜로디도 생각이 안 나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야말로 백지장이 된 거네요. 머리가 하얘진 거네요.
정말, 예, 진짜로.
백지.
근데 어디선가 아주 작은 소리로 누군가가, 남자분이 첫 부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어.
아주 조그만 소리로. 그때 갑자기 머릿속에서 불이 딱 켜지면서 그 노래가 생각이 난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음향팀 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여기 들어오면서 그분을 만났어요.
저희 강심장 스텝.
여기, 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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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세요. 그 오디오 팀. 그분이 노래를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생각이 났어요.
그거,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물꼬만 터지면 이제 이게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물꼬만 터지면 되는 거였는데 정말 웃겼던 건 뭐냐면 언제나 사랑은 선택이었지가 시작이거든요.
예, 물꼬만 터지면 되거든.
근데 음. 이응이 제가 생각이 난 거예요.
예.
이응이었던 것 같다. 갑자기 떠오른 노래가 어쩌다 마주친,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기 시작한 거예요.
스트링, 스트링이 깔렸는데.
말도 안 되게.
스트링이 깔렸는데.
스트링이 깔렸는데 나는 지금 이 노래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리허설을 못하고 내려왔는데 정말 세상에 혼자가 된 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예. 예.
그게 공포가 너무 심했었어요.
예.
진짜 백지영 씨가 데뷔 십이 년에 베테랑 가수 아닙니까?
그렇죠.
아무리 오래돼서 내, 나한테 좋은 스킬이 생기고 지치지 않고 내려올 수 있는 가수가 됐다 손 쳐도 긴장하고 무대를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얻었어요.
음.
무대에서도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까?
대시가 이제 비피엠이 굉장히 빠른 곡이에요.
예.
그래서 그 노래를 한번 라이브로 끝내고 나면 정신이 막 핑핑핑핑 돌 정도로 그 비피엠이 빠르고 안무가 굉장히 좀 하드했거든요. 근데 중간에 쉬어가는 타이밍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누가 먼저란 건 그리 중요하지 않아. 짧은 생을 사랑 하나만으로 산다면, 여기가 거기서 쉬어야 돼요.
어.
근데 이제 안무가 이렇게 해서 누가 먼저란 건 그리 중요하지 않아. 짧은 생을 사랑 하나 이렇게 하고 올라오거든요.
예.
그 전에 저는 이미 체력을 다 소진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침이 입안에서 다 마른 거예요.
예. 어, 어, 어.
오.
그래서 짧은 생을 사랑하는데 입술이 여기 이렇게
위험한데.
아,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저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약간 이런 머리 생겼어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항상 여기다 침을 채워요, 이렇게. 침. 진짜로 그런 버릇이 생겼어요. 그렇겠다.
예.
정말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반짝이 같은 거 촥 하고 떨어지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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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 흡입이 된 거예요. 쑥 빨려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근데 그거는, 그 심지어 이렇게 목젖을 막아요.
맞아, 맞아. 입에 들어갈 수 있어.
그 빨리 이거 손을 빼버리지 뭐 그냥.
어떻게 빼요? 노래하는데 이렇게 빼요?
야, 이거 가수가 누굴까? 저, 저, 뭐,
와, 진짜 셌어.
저 진짜.
이거 진짜 셌는데?
저 괜찮으세요? 이달에 한 잔이.
아니, 아, 지금 머리가 약간 네.
아, 저 진짜. 어, 저.